엄마, 나 똥꼬에서 마라탕이 나와.
뭐? 진짜?
빨리 당장 마라탕 싸.
여보, 하양이가 똥꼬에 마라탕 나온대요.
진짜? 와. 야, 당장 마라탕 싸지 못해.
흥, 나 이제 엄마 아빠 아들 아니거든.
그게 무슨 개소리니?
내가 마라탕 공장 차려서 부자가 될 거야.
야, 너 안 되겠다. 이것이 정말 너 마라탕 나오는 병 없애야겠다. 의사 선생님, 저희 아들 마라탕 나오는 마라마라병 좀 고쳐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뾰롱뾰롱 치링치링 치리링. 자, 이제 마라마라병 고쳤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하, 이제 집에 도착했다.
아, 똥 나올 것 같아가. 아, 급똥.
Run.
하, 시원하다,
그렇다 결국 하양이의 마라탕 나오는 병의 원인은 유전이었다.